우리 강아지는 과연 행복할까? 혹시 힘들었는데 내가 모르고 지나친 건 아닐까? 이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강아지는 말을 하지 않지만 우리가 알아차리기만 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수많은 행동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그널을 놓치면 강아지는 점점 더 불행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루크아빠 훈련사 이성용입니다. 오늘은 많은 보호자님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강아지가 불행하다고 느낄 때 보이는 행동입니다. 열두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혼자 있고 싶어함. 평소 보호자를 졸졸 따라다니던 강아지가 갑자기 혼자 있으려 한 적 있나요? 강아지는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느낄 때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고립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침대 아래, 소파 뒤, 옷장 속, 사람 손이 닿지 않는 어두운 공간으로 들어가려는 행동은 감정적으로 이미 꽤 힘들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이때는 억지로 꺼내거나 안아주려고 하면 강아지는 더욱 부담을 느끼고 불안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강요된 스킨십이 아니라 스스로 다시 나올 수 있을 만큼의 안정감을 줘야 합니다. 후각 활동이나 가벼운 놀이, 활동량을 늘려주는 것도 감정 회복에 큰 도움이 돼요. 두 번째, 경계가 심해짐. 평소엔 조용했는데 갑자기 문소리, 발자국 소리, 창밖을 보며 짖는다고요? 강아지는 안정감이 무너졌을 때 본능적으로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경계 행동을 과도하게 늘리게 됩니다. 문제는 이 상태가 지속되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몸과 마음 모두 지쳐 더 큰 불행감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강아지가 짖는다고 혼내면 내가 이렇게 불안한데 보호자가 화를 낸다 라고 느끼며 상황은 더 악화될 수 있어요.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경계심이 늘어났다면 혼내기보다 주변 환경이나 최근에 어떤 이벤트가 있었는지 확인해보고 원인을 찾아 해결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과도한 핥기와 깨물기. 강아지가 발을 핥는다면 꼭 확인하세요. 발을 핥는 행동 자체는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계속 반복되거나 발가락이 붉어질 정도라면 심리적 스트레스가 크게 쌓였다는 신호입니다. 강아지는 불안할 때 발톱을 물어뜯거나 발을 핥으며 스스로를 진정시키려 해요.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이 길거나 활동량이 부족한 아이들에게 많이 나타나며 밤에 더 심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행동을 방치하면 습진, 피부염, 탈모로 이어질 수 있고 강아지는 더욱 스트레스에 집착하게 될 거예요. 핥는 행동을 매번 제지하는 것보다 원인이 되는 감정 스트레스를 해결해 주는 것이 우선이며 노즈워크, 장난감, 산책 등이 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스킨십 거부. 평소 쓰다듬어 주는 걸 좋아하던 강아지가 갑자기 고개를 돌리고 손길을 거부한다면 꼭 확인해 보세요. 아마 강아지는 지금 예민하고 만져지는 게 부담스러워요 라는 감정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꾸중을 들었거나 활동량이 부족하거나 보호자와의 감정적 충돌이 있었던 경우 이런 행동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이때 억지로 안거나 만지면 강아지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더 큰 스트레스를 느끼게 되고 경계성 행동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이런 행동을 보고 보호자가 강아지를 훈육한다면서 혼내게 된다면 보호자의 스킨십을 영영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강아지의 휴식 시간을 보장해주고 부드럽게 기다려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 잠자리를 계속 옮김. 강아지는 불안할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바로 수면 패턴입니다. 불행하거나 불안한 강아지는 한 자세로 깊게 잠들지 못하고 몇 분 간격으로 깨거나 이곳저곳 자리를 계속 이동하며 편안한 자세를 찾습니다. 잠결에도 귀가 쫑긋 서 있고 작은 소리에도 바로 깨는 모습이 보이면 정서적 긴장이 상당히 높다는 뜻이에요. 수면 불안이 반복되면 낮 시간에 무기력해지고 파괴 행동이나 짖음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잠버릇의 변화는 현재 강아지가 행복하지 않다는 신호이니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여섯 번째, 벽이나 바닥을 핥음.
강아지가 벽, 소파, 바닥 등을 집착적으로 핥는 행동을 하나요? 이건 정형행동의 일종으로 크게 불안하거나 크게 지루할 때 나타납니다. 이 행동은 단순 호기심이 아니라 지금 너무 답답해요 라는 강아지의 신호일 수 있어요. 이렇게 반복적인 입사용 행동은 심리적 에너지 발산이 부족할 때 더욱 심해지며 방치하면 위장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핥는 순간 제지하는 것보다 산책, 후각활동 등 감정 발산 활동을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강아지가 바닥을 핥는 행동을 할 때는 위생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특히 음식물 자국이나 양념이 남아있으면 보호자가 없는 사이에 강아지가 그 부분을 계속 핥게 되고 이게 장기적으로는 위장 문제나 염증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청소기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요. 바로 프리티케어 청소기인데요. 쿠팡에서도 리뷰가 많고 평이 좋아서 기대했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 중입니다. 일단 제품이 가볍고 소음이 적어요. 그리고 흡입력도 좋습니다. 강아지 털, 먼지, 사료 부스러기까지 한 번에 싹 정리돼요. 구성품도 다양해서 침대 밑, 차 안, 소파 틈새까지 다 커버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건 엘이디 조명이에요. 밝을 때는 잘 안 보였던 먼지가 어두울 때 더 확실히 보여서 놓치고 지나가던 부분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념이나 소스 얼룩은 걸레질만으로 완벽히 안 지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스팀 청소기로 한 번만 지나가면 강아지가 핥기 전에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한숨과 축 처짐, 강아지가 기지개와 함께 억눌린 듯한 깊은 한숨을 자주 쉰다고요? 이건 스트레스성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눈빛이 흐려져 있고 입꼬리가 내려가고 귀가 뒤로 살짝 젖은 상태라면 이미 스트레스가 꽤 진행된 상태입니다. 평소 에너지가 넘치던 아이가 갑자기 표정이 없어지거나 반응이 느려지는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강아지의 표정 변화는 가장 빠르게 나타나는 감정 지표이기 때문에 갑자기 너무 우울해 보인다 라는 느낌이 들면 이미 마음이 지쳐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때는 가벼운 산책 또는 맛있는 간식을 활용해 강아지의 기분을 풀어주세요. 여덟 번째, 보호자 부재 시 파괴 행동. 혼자 있는 강아지가 말썽을 부린다고요? 배변 실수, 쓰레기통 뒤지기, 문 긁기 같은 행동이 보호자가 없을 때만 반복된다면 이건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불안, 외로움, 지루함이 동시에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강아지는 감정이 불안정할 때 무언가를 파괴하거나 씹는 행동으로 내부 스트레스를 풀려고 해요. 혼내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힘들어서 이런데 보호자는 화만 낸다 라고 느끼며 불안이 더 심해집니다. 외출 전 충분한 활동, 집안에서의 환경 풍부와 적절한 장난감과 후각 활동으로 흥분도 낮추기 등 보호자의 노력이 혼자 있을 강아지의 불안과 지루함을 달래줄 겁니다.
아홉 번째, 산책 중 자꾸 멈춤.
산책은 강아지에게 하루 중 가장 즐겁고 기대되는 시간인 거 아시죠? 하지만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강아지는 산책 중에도 불안한 모습을 자주 드러냅니다. 산책 내내 뒤를 돌아보거나 자꾸 멈춰서서 움직이려 하지 않는 행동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하다는 강한 시그널이에요. 걸음이 평소보다 유난히 느리고 꼬리가 아래로 떨어져 있으며 몸이 작은 자극에도 쉽게 움찔한다면 주의 깊게 관찰해 주셔야 합니다. 이럴 때는 낯선 코스를 피하고 짧고 단순한 코스로 바꾸거나 속도를 줄여 후각 중심에 천천히 걷는 산책으로 전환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열 번째, 눈맞춤을 피함. 강아지가 갑자기 보호자의 눈을 피한다고요? 강아지에게 눈맞춤은 신뢰와 안정감의 표현인데 이걸 피한다는 건 어딘가 많이 불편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고개를 돌리고 바닥을 보거나 입술을 핥는 행동까지 보인다면 불안 정도가 더 깊을 수 있어요. 보통 보호자에게 혼이 난 직후 그리고 환경 변화가 있을 때 자주 나타나는 행동입니다. 눈맞춤을 피한다고 강아지를 억지로 부르거나 스킨십을 시도하게 된다면 강아지와의 관계가 더 멀어질 수 있어요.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주는 게 좋습니다. 열한 번째, 한 곳만 바라보는 행동. 강아지가 한 곳을 멍하니 바라보며 가만히 서 있는 행동을 하나요? 이건 무기력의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스트레스가 높거나 우울할 때 강아지는 주변 자극에 반응하지 못하고 이렇게 멍하니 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건 요즘 재미나 흥미를 거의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라는 강아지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집안에서 활동량이 부족하거나 보호자와의 교류가 줄어들면 이런 모습이 더 자주 나타나게 되죠. 물론 잠깐 멍 때리는 건 정상일 수 있지만 그 시간이 길어지고 빈도가 늘어난다면 불행감의 신호로 봐야 합니다. 행복한 강아지는 주변 소리나 움직임에 쉽게 반응하고 보호자를 따라다니거나 놀이를 요청하는 등 활력이 있습니다. 열두 번째, 쉽게 놀라고 예민해짐. 평소 아무렇지 않던 소리에도 갑자기 움찔하고 반응하는 강아지 있나요? 초인종 소리에 뛰어가거나 귀를 쫑긋 세우고 주변을 계속 의식한다면 강아지의 신경계가 과부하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강아지는 낮 시간 동안 계속 긴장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극심하고 불행감을 더 깊게 느끼게 돼요. 집안 분위기 변화, 보호자의 감정 변화, 새로운 반려동물 등장 같은 작은 변화도 큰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만성 불안장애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호자의 규칙적인 루틴과 환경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용까지 확인하신다면 강아지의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혼자 있고 싶어함. 어두운 곳에 숨거나 혼자 있으려 하면 스트레스, 우울 신호입니다. 두 번째, 경계가 심해짐. 작은 소리에도 과민 반응하며 짖으면 불안이 크게 올라간 상태입니다. 세 번째, 과도한 핥기, 깨물기. 발을 집착적으로 핥거나 깨물면 심리적 스트레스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스킨십 거부. 쓰다듬는 걸 피하면 예민해졌다는 신호이므로 억지 스킨십은 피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잠자리를 계속 옮김. 자주 깨고 편한 자세를 못 찾으면 정서적 긴장이 높은 상태입니다. 여섯 번째, 산책 중 자꾸 멈춤. 산책에서 멈춰서거나 뒤돌아보면 스트레스가 누적된 신호입니다. 일곱 번째, 한숨 무기력. 깊은 한숨과 무표정은 감정적 피로와 우울 신호입니다. 여덟 번째, 혼자 있을 때 파괴 행동. 보호자 부재 시 파괴, 배변 실수는 분리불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홉 번째, 벽, 바닥 핥기. 집착적 핥기는 지루함, 불안이 만든 정형 행동이며 위생관리가 중요합니다. 열 번째, 눈 맞춤 회피. 갑자기 눈을 피하면 마음이 불편하거나 불안하다는 신호입니다. 열한 번째, 멍하니 한 곳 보기. 오래 멍하니 있으면 무기력, 흥미상실로 인한 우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쉽게 놀라며 예민함. 작은 소리에도 놀라면 신경계 과부하로 불안이 큰 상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행동들 여러분의 반려견에게도 보이지는 않았나요? 강아지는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신호를 알아채지 못한다면 강아지는 점점 더 조용해지고 마음 깊숙한 곳에 불안과 무기력이 쌓이게 될 겁니다. 하지만 보호자가 강아지의 작은 변화에만 관심을 가져도 강아지의 불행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구독자님들과 반려견들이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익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